사랑 노래가 너무 많았어. 어떤 노래로 고백을 할까?
안녕하세요. 13번째 만나는 쒸렉아 도와줘입니다. 갑자기 더워져서 올여름이 걱정되었는데 다행인지 어제는 비가 내려 오늘 아침은 무척 선선한 오전이네요. 올해는 유럽 지역의 극심한 날씨에 대한 경고도 있고 미국 남서부 지역이 지난 1200년간 보지 못한 최악의 가뭄으로 몸살을 앓고 있다는 뉴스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쓰레기에 관련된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린 쒸렉아 도와줘 음악 듣고 이번 달에 다양한 자원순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상쾌한 오전을 여는 곡 엘튼 존의 콜드 하트로 시작하겠습니다. 용산마을교육연구회에서 6월 5일 환경의 날을 맞아 지구를 지키는 기후환경 실천활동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마을꿈샘 이현주 선생님과 전화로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포스터 보이시나요? 네, 제가 선생님하고 연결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용산 FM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용산 혁신교육지구에서 활동하는 지구를 지키는 기후환경 실천활동 포스터를 보았는데 마을꿈샘이 어떤 곳인지 지금 하시는 일이 어떤 건지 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용산마을교육연구회에서 교육활동가로 활동하고 있는 이현주라고 합니다. 저희는 마을 강사, 마을 꿈쌤이라고 해서 마을에서 학교와 마을을 잇는 역할, 그리고 또 마을에서 꿈이 샘솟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해서 이름을 마을 꿈쌤이다라고 지었어요. 그래서 학교에서도 학생들과 만나기도 하고 마을에서도 마찬가지로 아동 청소년을 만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동네 주민들과 함께 여러 가지 재미있는 활동들을 하고자 합니다.
네, 이현주 선생님이 그쪽에서 활동 오랫동안 하셨죠? 선생님 소개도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용산마을교육연구회로 마을꿈쌤으로는 3년째 지금 활동하고 있고요.
네.
지금 요즘 들어서 이제 생태 전환과 관련된 활동들을 좀 더 주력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번에 지구야 놀자 카톡 빙고를 보았어요. 그래서 지구를 지키는 기후환경 실천활동에 대한 포스터를 보았는데 어떤 취지로 기획을 하셨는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현재 우리 지구가 위험해, 지구가 뜨겁다 이렇게 해서 기후 위기다 하는 것들을 모르는 사람들은 없을 텐데요.
네.
진짜 머리로만 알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알고만 있는 것에 그치지 말고 실제로 행하자 하는 이런 마음에서 활동들을 기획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또 아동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서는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 집에 와서 제대로 실천하는가?
네.
그리고 또 집에서 어떤 주민은 또 열심히 활동하는데 가족들은 그만큼 동참해 주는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환경의 날을 맞이해서 2주간만이라도 온 가족이 같이 좀 일심동체로 같이 실천 활동을 해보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기획하게 됐습니다.
네. 너무 내용이 좋은데요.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신청을 해야 될까요?
네, 저희 카카오 채널에서 용산마을교육연구회를 검색을 하셔서 이제 친구를 맺으시고 그 신청 링크가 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아, 네. 포스터에 보니까 QR코드 있는데 그쪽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죠?
아, 네, 맞습니다.
네.
포스터에 있는 QR코드로 신청을 하셔도 됩니다.
네, 선생님 오늘 너무 소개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저희 프로그램에 나오셨는데 혹시 듣고 싶은 음악, 소개하고픈 음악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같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저는 유리상자의 아름다운 세상 신청하고 싶어요. 거기 나오는 가사처럼 여러분들이 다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지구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말씀도 너무 감사하게 <laughs> 전해주셔서 다음에도 더 좋은 소식, 다양한 활동을 꼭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용산 FM 라디오를 듣고 계십니다. 요즘 용산에서 다양한 환경에 관한 소식들이 들려오는 것 같아요. 두시에코스페이스에서는 여성 친화마을 녹색 용산 프로그램으로 집콕 에코 활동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지금 잠깐 포스터를 보시면 집안에서 만드는 주방세제 만들기, 그리고 보물상자, 자원순환 교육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6월에 용산 FM에서 온라인 교육을 통해 진행할 계획이라네요. 신청 방법은 6월에 자세한 일정을 소개한 뒤 QR코드로 신청해서 참여하시면 되고요. 참여하면서 자원순환 교육에 대해서도 배우고 자원순환 집콕 키트도 받아가는 시간 만들면 좋겠습니다. 외부 소식을 좀 전해드릴까 봐요. 지난 5월 18일에는 2022년 세계 에너지 포럼이 서울 더 프라자 호텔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네, 지금 혹시 포스터 보이시나요? 지나가긴 했지만 글로벌 탄소 중립 추진 동향과 우리의 대응 방향에 대해서 활발한 논의가 있었던 국제 포럼이었습니다. 포럼에 참석한 메모리 로빈스 스탠포드대 교수는 요즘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산업 분야에서의 탈탄소 효율화 방안에 대한 기조 연설에서 신규 에너지의 효율성을 높이는 혁신적 설계가 기존의 방식보다 비용을 덜 발생시킨다고 언급하면서 기존 장치를 고도화하는 대신 단순화된 장치가 에너지 효율성을 훨씬 높일 수 있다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산업 분야에서 복잡한 공정보다는 단순한 공정이 오히려 에너지 사용에 더 효율적이라는 점에서 정말 흥미롭게 본 대목이었습니다. 두 번째, 제가 요즘에 흥미롭게 느꼈던 뉴스를 더 전해드리면, 제가 TV 프로그램에서 EBS의 건축탐구 집이라는 프로그램을 보았습니다. 화면 보이시나요? 혹시 기회가 되면 꼭 한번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강릉의 passive modular 주택을 만든 한 가정을 소개했습니다. 지열 발전을 이용해서 겨울 난방비 10만 원, 여름 냉방비 9만 원 정도 지출이 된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아는 가정도 지열 냉난방을 하면서 광역비를 아끼는 집을 보았는데 이런 분들이 늘어나고 있어서 정말 반가웠습니다. 그 지열 발전기를 쓰시는 가정은 자동차도 작은 전기차를 사용하고 있어서 자동차 연료비도 저렴하게 사용하고 있었고, 집안에서 나오는 음식 쓰레기는 퇴비화해서 진행하는 가정도 있어서 여기저기에서 생각만 하지 않고 실천하시는 분들이 많아 저 역시 자성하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이 TV에 보셨던 passive module house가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 저도 언젠가는 꼭 이런 집을 짓고 사는 게 소원인데 한번 꿈을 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으로는 저희 이번에 윤 정부에서 국정과제로 내건 재활용을 통한 순환경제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환경부 국정과제에서 자원순환을 통한 순환경제를 완성하는 것을 목표로 생산, 유통, 소비, 재활용 전 과정을 폐기물을 감량하고 고부가가치로 재활용을 확대하는 순환경제로의 전환을 목표로 폐기물 발생량을 줄이고 가치가 높은 폐자원은 순환자원으로 지정하여 폐기물을 규제한다고 합니다. 아마 기계류들이 이에 해당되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회수한 플라스틱이나 다른 용품들을 다 선별하는 고도화하는 작업을 하기 위한 광학 선별기를 설치하는 걸 의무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2026년까지 공공선별장에 광학 선별기를 60%까지 설치한다고 하는 즐거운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뉴스로는 품질 좋은 고부가가치 재활용 플라스틱은 재생원료로 의무 사용하고요. 복합재질은 열 분해하여 원료로 사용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 외 음식물 쓰레기, 가족 분묘, 그리고 슬러지 등은 통합하여서 바이오가스를 생산하는데 2026년에는 5억 노르말 루벨을 연간 생산한다고 하니 2026년에는 다양한 환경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앞으로 생활 플라스틱 배출을 많이 줄일 예정인 것 같아서 저희도 열심히 플라스틱을 사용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습관을 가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요즘에 걱정되는 기후위기 소식으로 올해 홍수와 가뭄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는 방법들을 또 나라에서 강구하고 있는데요. 상하수도 그리고 다목적 댐들을 정비하고 생태 공간을 확충하여 지속가능한 생태계를 조성한다고 하니 무척 반가웠습니다. 나라의 이토록 긍정적인 환경친화 정책은 널리 알려서 실천하고자 하는 일반 환경가들을 많이 배출해서 같이 참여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6월 5일은 유엔 총회가 정한 세계 환경의 날입니다. 환경의 날을 맞아 매년 한 가지의 주제를 정해 실천하게 되는데요. 올해는 어떤 발표가 있을지 정말 기대되는 하루였습니다. 최근 나라에서도 그렇고 용산구에서도 투명 페트병이 따로 분리 배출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참여율이 좋지 않다고 하네요. 투명한 페트병은 재활용률이 높아서 꼭 별도로 분리 배출해야 하는 품목입니다. 여러분들도 페트병 분리수거에 참여해 적극 동참하셔서 미래 아이들을 위한 좋은 지구, 안전한 지구를 지키는데 같이 참여해 주시면 어떨까요? 슈레가 도와줘는 올해의 지구 환경 실천 방법으로 투명 페트병 분리수거 정확히 하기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청취자분들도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친환경 실천에 동참하시길 바라며 건강한 모습으로 14번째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잔나비의 나는 볼 수 없던 이야기를 돌려드리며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나는 볼 수 없던 이야기, 이젠 그 이야기를 해주실래요? 슬픈 표정 짓지 않아요. 애써 웃으려도 하지 않을게. 흘린 눈물을 닦아내는 그 손이 참 가여워만 보여도 쉽게 건넨 마음은 아닐까. 망설이는 내가 나도 참 미운걸. 바람 불어와 서러운 마음을 달래고 시간은 또 흘러서 언젠가는 그 끝에선 새하얀 웃음으로 멈춰진 것 같던 시간들 그댈 향해 흐르고 있었네요.
맘 졸인 시간이 있기에 알 수 있을 거예요. 내 맘과 같이 바람 불어와 서러운 마음을 달래고 시간은 또 흘러서 언젠가는 그 끝에선 새하얀 웃음으로 이런 내 위로는 그리 간단치가 않아서 이제야 건넨 걸요. 내 손 잡아요. 나는 보아요. 아련히 아침 빛을 띠다 서늘히 식어가도 지친 하루 그 끝에선 찬란한 꿈으로.